최근에 유전자 검사를 받았습니다. 검사 결과 중에 수명과 관련이 있는 것이 있었는데 제 수명은 평균 기대 수명만큼 산다고 나왔습니다. 대략 팔십에서 구십 사이겠네요. 근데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십 년, 이십 년 뒤엔 어떤 일이 벌어질까? 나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 천구백 년대와 천구백오십 년대는 사회적으로 큰 차이가 없었지만 이천 년과 이천이십 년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아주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변하고 있죠. 단순히 기계장치들의 성능이 좋아지고 통신 속도가 빨라지고 의학기술이 발전하는 것을 넘어서 어쩌면 인류를 대체할 수도 있는 인공지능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과학기술의 발전 양상에 따라서 국가들마다 그 격차는 더 커질 것입니다. 어떤 국가는 압도적으로 성장할 거고 또 어떤 국가들은 성장이 점점 멈추겠죠. 지금 태어나는 아기들은 이천오십 년이 되면 서른 살입니다. 대학을 졸업하고도 얼마 안 된 나이겠네요. 이 아이들은 이천백 년에도 살아있을 겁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유발 하라리님이 한 인터뷰에서 인공지능과 인류의 미래에 대한 생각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내용을 보기 전에 외고 출신의 Y 대학교를 나오신, 서울에 있는 Y 대학교를 나오신 제 지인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 그쵸. 어, 네네.
네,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일단 뭐 서울에 있는 외고를 나와서 와이대도 나오고, 그다음에 지금 중소기업에 입사한, 네, 뭐 요즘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네.
오크라고 합니다.
물어볼 게 있는데 본인은 인공지능이 본인을 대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요?
아, 저를요?
네.
아, 대체하면 안 되죠, 일단은.
아, 일단 그렇죠.
일단 대체하면 안 되는데, 제 직업이 그냥 뭐 일반 사무직도 아니고 음.
음.
유튜버란 말이에요.
아, 맞다. 회사에서 유튜브로 있죠.
네, 네. 유튜버라는 게 사실 개인의 그 매력에 많이 좌우가 되잖아요.
음. 네.
근데 그 개인의 매력을 인공지능이 일단 대체할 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말씨와 표정 이런 것들을 인공지능이 잘 묘사를 할 수 있을까요?
아, 그러면은 인공지능이 딥러닝으로 본인 똑같은 말투와 똑같은 행동을 따라하고 자기가 스스로 이 모습을 나타내면은 오크의 모습으로 딱 나타나면
음, 네. 아, 근데 일단은 구독자들이 시청자들은 사람이지 않습니까?
아, 이게 이상함을 느낀다.
그 사람은 사람한테 매력을 느끼지 그게 구현된 인공지능한테 굳이 매력을 느끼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네.
아,
그리고 그게 딱 복제된 상품이라는 걸 아는 순간 아는 순간 매력도가 확 떨어질 것 같아요.
아는 순간. 그러면 이 두 번째 질문인데, 십 년, 이십 년 지나서 세상은 점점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음, 그쵸, 그쵸.
그러면 그 변화되는 세상 속에서 본인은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계속 할 것인지, 또 새로운 게 있는 건지.
어, 십 년, 그 이십 년 그 되게 빠르게 변하는 세상이잖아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떡락장을 항상 준비하고 있어요.
떡락장?
네.
이게 뭔가요?
주식을 하기 위해서. <laughs> 아,
아, 지금 돈을 다 모으고 계신 거를 박살났을 때 한번 넣겠다.
네. 뭘, 그렇죠.
이거는 그냥 농담이고. <laughs>
지금
사실상 뭐 유튜버가 하루 살기 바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십 년, 이십 년을 담보하는 직업이 또 아닐 수도 있어요.
음.
언제 떡락할지 모르고. 그래서 단지 뭐 직업적으로 제가 십 년, 이십 년을 준비하다기보다도 재테크를 하는 거죠, 사실은.
네. 재테크.
어, 재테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십 년, 이십 년은 진짜 사실상 어, 멀어 보여요.
음. 너무 먼 미래다.
너무 먼 미래예요. 우리가 내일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가 이번에 고과를 잘 받아서 연봉이 오를지, 뭐 이렇다기보다도 지금 당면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죠.
아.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가 취업이다 보니까 취업도 되게 다양한 양태로 변화하고 있거든요. 뭐 AI 면접이라든가, 예를 들면 최근 같은 경우에는 언택트 면접, 언택트 시험 해가지고 뭐 전염병에 대비하는 이런 기업들의 모습들이 있거든요.
언택트. 음.
컨택가 아니라 언택트.
언택트.
어, 그래가지고 그거에 따른 그 순간순간의 변화에 따른 컨텐츠를 준비하고 그 구독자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노력을 하는 것이지, 십 년, 이십 년을 미리 생각하고 준비하기에는 조금 먼 기간인 것 같아요.
네.
예.
아, 그러면 본인은 너무 먼 미래보다는 뭐 가까운 시일, 뭐 오늘 내일에 자기가 뭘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본다.
음. 그렇죠. 그렇죠. 다양한 영역이 있는데 일단 직업적인 측면에서는 제가 십 년, 이십 년 그렇게 막 장기적으로 바라보진 않는다.
음, 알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유발 하라리님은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어쩌면 사십억 년 역사의 유기생명체 시대가 곧 막을 내리고 그 자리를 무기생명체가 차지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삼십 년 안에 우리가 내릴 수많은 결정은 단순히 정치판을 흔드는 데 그치지 않고 생명의 미래 자체를 좌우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이어서 이렇게 말했죠. 현재 인류는 테러, 혐오, 차별, 불평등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데 사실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속해서 살아갈 수 있는 미래가 필요하다라고 말입니다. 지구온난화, 기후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일단 인류가 계속 살아갈 수 있어야 인공지능과 조화롭게 살든 대응을 하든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또 유발 하라리님은 인공지능 시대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앞으로 자동화가 더욱 심화되면 수억 명의 사람들이 경제적 가치를 상실할 것입니다. 자율주행 자동차가 만들어지면 택시기사, 트럭 운전사는 필요 없어지고 인공지능 의사가 나오면 의사가 많이 필요 없어집니다. 물론 새로운 직업이 나오겠지만 그때가 되기 전까진 알 수 없습니다. 이렇게 직업을 잃는 사람들을 무용계급자라고 부릅니다. 현재 전 세계에는 바이러스 재난으로 무너져가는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재난지원금을 뿌리고 있습니다. 어쩌면 근미래에는 무용계급자들을 위해 기본소득이라는 이름으로 매달 생활비를 주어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그렇다면 미래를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유발 하라리님의 생각에 따르면 일단 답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인공지능 기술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진화해서 인터넷 세상뿐만 아니라 정치, 경제, 문화 전반을 바꿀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만 봐도 유튜브 신의 알고리즘이 영상을 보게 만들고 또 영화도 추천하고 노래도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옷, 어떤 제품을 살지도 알고리즘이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여러분들은 알고리즘에 종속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무용 계급의 출현, 기본소득의 필요성 등을 사전에 인지하고 무엇이든 행동해야 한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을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인공지능을 받아들이면서 우리 인류가 살아갈 방법들을 생각하고 행동에 옮겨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 다시 말해 저를 포함한 우리는 이 발전하는 세상을 받아들이고 그 세상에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하면서 무엇이든 시작하고 배우는 것이 중요해 보이네요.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은 무엇을 준비하고 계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합니다. 오케이 구글, 인공지능은 어떤 것 같니?
네, 저의 지능은 인공이에요.
오케이 구글, 너는 인공지능이니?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구글, 너는 알파고니?
바둑은 은퇴하고 의료, 기후변화 예측 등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고 있다네요.